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널 미팅을 진행하게 될 고려대학교 전자정보공학과 소속 여동준입니다. 오늘 발표하게 될 논문은 어 먼저 지금 어, 어, 실험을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CEG lead 전극과 관련해서 어, CEG lead 전극을 이용해 어, mild cognitive impairment, 이 MCI 환자의 아, 엠씨아이를, 엠씨아이를 가진 어, 이런 환자의 어, 언어 처리, 언어 처리의 이 손상을 어, detecting할 수 있는지에 관련된 논, 어, 관련돼서 조사한 논문이고, 저널은 Psychophysiology에 실린 논문이며 impact factor는 사 점 삼사팔, Neuroscience 분야의 Q two 논문입니다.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는 인지 감퇴를 특징으로 하며 특히 일화 기억 영역에서 두드러집니다. MCI 진단을 받은 개인의 약 육십 퍼센트가 MCI 진단 후 오 년 이내 치매로 진행됩니다. 그중 언어장애는 치매 초기에 발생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언어는 특히 관련성이 높은 영역입니다. 어, 따라서 MCI 환자의 언어 결함을 설명하는 이러한 민감한 측정은 진단 및 예후 가치가 뛰어납니다. 어, 이 연구의 목적은 어, 어, 그 앞에 논문 제목에서도 맞춰서 나온 것처럼 어, 이러한 엠씨아이의 언어장, 언어장애를 이렇게 detecting할 수 있는지를 조사하는 것이 이 논문의 목적이 되고, 어, 이 연구에서 저자는 MCI 환자의 단일 단어 및 다중단어 발화 수준에서 언어 이해를 연구하기 위해 어, CEG lead라고 하는 이런 새로운 wearable EEG 기기를 사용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실험 프로토콜을 잠깐 보면 아래와 같이 아래와 같은 순서로 한 trial이 진행이 되고, 이러한 trial은 총 각 블럭당 서른 번 진행이 되며 블럭과 블럭 사이에 잠깐의 짧은 휴식을 취합니다. 이렇게 아홉 번의 블럭을 진행하면 총 이백칠십 번의 trial을 수행하게 됩니다.
어, 또한 그 다음에 이제 trial 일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두 가지 단어를 보여주게 되는데 어, 먼저 word 투 같은 경우에는 어, 반은 이제 나오는 단어에서 반은 어, 생물 단어, 나머지 반은 무생물 단어가 나오게 되고 word 원 같은 경우에는 뜻이 있는 것과 뜻이 없는 단어가 섞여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피험자가 실험에 집중을 하는지 안, 아, 집중을 하도록 하기 위해 모든 trial에서 아, 아, 각 블럭당 한 이십이 퍼센트로 question으로 물어봅니다. 이 단어가 단어를 보안, 이 단어쌍을 보았는지 보지 않았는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넘어가기 전에 이 single word retrieval 그리고 binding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어, 싱글 시, 어, 이 단일 단어 검색 같은 경우, 경우 어, 이 단어가 뜻을 가지는지 뜻을 갖지 않는지 이거에 대한 뇌파를 보게, 뇌파의 변화를 보게 될 거고 어, word 투에 word 투에서 이 binding은 앞에 word 원과 이어서 봤을 때 어, 뜻을 가지는 아, 자연스럽게 뜻이 이어지는지 혹은 어, 앞에 word 원과 이어졌을 때 뜻이 이어지 뜻이 이어지지 않거나 어색할 때의 어, 뇌파를 뇌파의 변화를 보게 될 겁니다. 어, 데이터 측정은 씨이지 lead 전극을 사용하였고 이때 열 가지 채널을 사용했습니다. 피험자는 MCI 환자와 이 대조군으로 건강한 어, 노인들을 대상으로 각각 스물일곱 명의 피험, 스물일곱 명의 피험자를 통해 데이터를 측정했고 이때 씨이지 lead 전극을 어, 전극을 비교하기 위해 동일한 피, 어, 동일한 패러다임을 수행한 수행한 그리고 이때는 어, 육십사 채널의 이 scalp 이이지를 측정한 스물아홉 명의 건강한 노인 대조군들 또한 분석에 추가했습니다. Sample rate는 오백 헤르츠입니다.
어, 전처리로는 low pass fil, 아, 삼십 헤르츠의 low pass filter, 그리고 scalp EEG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오 헤르츠, CEG lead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헤르츠의 high pass filter를 적용했고, 이후 육안 검사와 어, Independent Component Analysis 아이씨에이를 적용해서 어, 잡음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한 trial 안에 두 가지 epoch을, epoch, 두 가지로 epoching을 하여, 하여 뇌파를 확인했고, 첫 번째는 어, word, 첫 번째 word가 나오는 시점부터 시, 시점부터 시작해서 이후 약 천팔백 밀리세컨드까지 끄는, 끄는 것과, 두 번째는 어, word 투가 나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이후 천사백 밀리세컨드까지 epoching한 이 두 가지 epoch을 사용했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분석은 CEG lead 전극과 EEG 전극 분석 모두 각각 모든 채널을 다 사용했고, 어, CEG lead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 보시는 오른쪽에 이 엘포 영역만 따로 한 번 더 측정, 아, 따로 한 번 더 분석을 진행했는데, 이것은 이제 언어 이해와 관련된 핵심 영역인 왼쪽 측두 피질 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따로 분석을 한 번 더 진행했습니다. 어, 두, 두 이제 어, 이어이지, scalp EEG 모두 이후 피씨에이를 진행하고 어, 시간 주파수 영역에서 어, 분석을 통해 파워를 확인했습니다. 네, 결과입니다. 먼저 single word retrieval 동안 어, 관찰된 파워로 어, 먼저 이 CEG lead에서 이 엘포만 사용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이 단어가 나온 직후 이 알파 영역이 크게 이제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이제 알파 영역에서의 리, 리, rebound를 보여주게 되고, 특히 이제 이 다, 보시는 대로 이 뜻이 있는 단어 모두 control group과 엠씨아이 어, 환자 그룹 모두 단어 뜻이 없는 것에 비해 단어 뜻이 있는 것을 뜻, 뜻이 있는 단어를 보았을 때 이 알파 rebound가 크게 나타나고, 또한 요 세타 영역의 이 파워 또한 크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럼 이때 이 단어에 뜻이 있는 단어와 뜻이 없는 단어를 보았을 때 이 사이에 각 그룹별로 어, 이 사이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본 결과이고, 이 결과는 뜻이 있는 단어에서의 이 파워에서 뜻이 없는 단어의 파워를 뺀 값이고, 오, 먼저 control group을 보면 control group에서 요 검은색 선 안에 있는 것이 유의미한, 유의미하게 어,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어, 한 영 점 육에서 일 초 이 사이에 이 사이에 어, 뜻이 있는 것에 뜻이 있는 단어를 보았을 때가 뜻이 없는 단어를 쓸 때보다 어, 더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 어, 엠씨아이 환자 그룹에서는 어, 유의미한 차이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음, 이때 컨트롤 그룹, control group과 엠씨아이 환자 그룹 사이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영역이 있는지를 보았을 때 아래 그림처럼 한 영 점 오에서 한 영 점 구 이 사이에 사이에 이 알파부터 이 베타 영역 이 사이가 유의미하게 어, control group이 더 활성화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 이 씨이지 lead 전극과 어, 일반 두피 전극을 비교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이 육십사 채널 cap 이이지 결과를 보았을 때 어, 뜻이 있는 단어와 뜻이 없는 단어 사이의 유의미한 차이를 보면 어, 면, 어, 한 영 점 팔에서 영 점 팔 이후로 더 크게 나타나는 것을, 더 크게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요 영 점 팔 초 이후에 어, 활성화된 이 부분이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내고, 이것만 보면 뭔가 좀 씨이지 lead 전극이 어, 여기 두피 이, 요 육십사 채널 cap 이이지를 사용했는 것보다 좀 더 어, 한 영 점 삼 초 정도 더 빨리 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활성화된 요 영역에서 유의미하게 차이가 난 것을 topo map에서 보았을 때는 어, 대체적으로 다 후두엽 영역에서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EG lead 전극의 모든 채널을 다 사용했을 때의 결과이고, 마찬가지로 control group에서는 여기 알파와 low 베타 요 사이에서 어, 시, 어, single word retrieval이 no, no retrieval에 비해 좀 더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엠씨아이에서는 어, 이렇게 유의미한 변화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의 이 두 어, 그룹 간의 차이는 보시는 대로 영 점 오에서 한 영 점 구 이 사이에 어, 알파부터 음, 여기 베타까지 이 사이에 어, control group에서 좀 더 이 single word retrieval이 no retrieval에서 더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요 binding 동안 관찰된 파워 결과이고, 마찬가지로 이 control group가 아, control group을 보면 binding을 binding이든 no binding이든 아, 여기서 binding은 앞에 단어와 자연스럽게 이어질 때, no binding은 앞에 이 word one과 어, 뜻이 이어지지 않을 때를 말하는 거고, binding이든 no binding이든 즉 단어가 나온 직후 여기 한 여기 알파 영역이 크게 감소, 파워가 감소했다가 이후 커지는 rebound를 볼 수 있고, 엠씨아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잘 보이지 않지만 영 점 오 이후 이 부분에서 어, 세타 영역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는 앞에 single word retrieval과 마찬가지로 어, 어, 비슷한 맥락이고, 컨트롤과 엠씨아이, 엠씨아이 어, 환자 그룹에서 binding과 no binding을 어, 서로 비교했을 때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인지를 확인한 결과이며, 컨트롤 그룹에서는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반면 엠씨아이 환자에서는 마찬가지로 유의미한 차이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두 그룹 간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했고, 어때 한 뭐 영 점 삼에서 영 점 팔 이 사이에 세타에서 베타 영역 사이 영역에서 더 활성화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이 scalp 이이지를 통해 확인했을 때 영 점 오 이후 요 이 세 개의 영역에서 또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이지, 씨이지 lead가 scalp 이이지보다는 좀 더 빨리 활성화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 결과는 어, 씨이지 lead의 이 열 가지 전극을 모두 사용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자, 어, control group과 MCI 그룹 모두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없었지만 이 두 그룹 사이에서는 요 영 점 사에서 영 점 팔 sec 사이, 알파에서 베타 영역 사이에서 어, control group이 이 binding과 no binding을 비교했을 때 이 MCI 환자보다 어, binding에서 더 효과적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이번에 이 씨이지 lead 전극을 사용해서, 사용하여 언어 이해력을 평가했을 때 어, MCI 환자가 대조군의 참가, 대조, 대조군 참가자에 비해 단일 단어 어, single word retrieval 및 이 binding과 관련해서 관련된 결과를 봤을 때 이 파워의 변조가 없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발견들은 이제 이이지가 MCI 환자에서 언어 이해 장애의 신경생리학적 상관관계를 전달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이러한 장애가 단일 단어의 이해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단어 발화의 이해에 필수적인 binding 작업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음, 이러한 이제 이 씨이지 lead 전극을 어, 전극으로 측정한 어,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분석한 결과가 앞으로 지금 제가 씨이지 lead 전극을 통해 지금 실험 중인 그리고 어, 실험 후 측정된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앞에서 계속 씨이지 lead의 전체 채널을 열 채널을 사용했다고 했는데 어, 그게 아니라 어, 총 십팔 채널을 사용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좀 죄송하게 생각되며 드리며 어, 제 발표를 어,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